시작. 일과 2와 모든 사람이 믿을만한 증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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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믿을만한 증거를 주셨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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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리문장 1 7. 30. 31. 알지 못하다 시대에는 하나님이 물자 안이하셨거니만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여하라 하셨으니 이제는 오를늘로심판한 날을 장정하시고 이에 절에 주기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하니 하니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천국, 세상, 치유 전능자께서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성경에이언된 부활의 표정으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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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는 그야 시대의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성자 하나님께서 자람으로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미리 말씀해 주셨다. 그리고 성령의 예언대로 십자가의못박도 죽으시고 성령대로 삼을만에 성령 부활하셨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견과 감정이 아닌 성령의 예언대로 다 이루신 부활의 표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이다. 아메 아멘! 아메, 아메. 고림도전서 15장 3절 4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는 놈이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난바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메 아멘! 아메, 아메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40절 그에 성인과 바리새인 중몇 사양이 나왔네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귀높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각하고 희망하는 새가 귀높을 보아나 천지자 요나의 귀높밖에 보일 귀높이 없느냐 요나가 밤낮 사흘을큰 물고기 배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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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성경의 이름 일 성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실 것이 예언명 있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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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야 구장 육절 이는 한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내었고 그 이름은 김유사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전하시는 아버지라 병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성자 하나님께서 땅에 오셔서 온 세상을 위해 공안을 강하고 죽을 것이 예언되어 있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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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오 주신 성자 모자를 부자여 그가 찔리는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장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하며 그가 징계를 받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즉지에 만둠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더라 우리는 다양 같아서 그를 향하여 각기 즐기는 것같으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제약을 그에게 감당시켰다. 아멘, 아멘, 아멘. 참, 죽었던 예수님이 구하실 ]이다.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었다. 아멘, 아멘, 아멘. 10편, 16편, 17편. 이는 내 영혼을 눈물에 버리지 않게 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나, 하실 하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사야 25장 8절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그 백성의 주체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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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수님의 주장 예수 그리스도는 빛시의상영드 베를렘에서 태어난 역사 속에 실존했던 인물이다 예수님은 자신이 성경에 이염된 메시아, 오, 그리스도라는 것을 하나를 통해 증명하시겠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성경대로 죽은 자 가운데서 참의하던에 부활하셨다. 그리스도라, 기리금을 받은 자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위하였다. 마태복은 16장, 16장. 그러므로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다. 완전한 사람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일, 메시아, 오, 그리스도다. 아멘, 메시아 곧그리스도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4장 25절 26절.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느니가 주실 주를 내가 아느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듯 내가 그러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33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시네. 유대인들이 다시 물을 들어 치려하거든예수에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하아 여러가지 선한 일을 너에게 희 보였거든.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불러 치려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가 너를 불러 치는 것이 아니라 참나무을대나이니 내가 사랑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하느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4장 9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리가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래, 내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다는 아버지를 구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8장 58절. 58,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아브라함이 나를이 전부터 내가 이느니라 하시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나는 온 세상 죄를 위하여 죽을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마가복음 10장 4절. 인자의 온 것은 성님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동희와 성기려 하고 자기 자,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으로 주려 함이라. 아멘, 아멘, 아멘. 삼 나는 구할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마가복음 1 0 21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종인관들에게 많은 구단을 받 죽임을 당하고 제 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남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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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성취 예수님은 성경대로 인재를 하여 죽으시고 장사 주신 바 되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 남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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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여 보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열려 죽으시고 장사 지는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삶안에 다시 살아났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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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님은 성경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친구들 예수께서 신포도죄를 받시신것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우리를 죽이시고 영웅이 돌아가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예수님의 삼경대로 부활하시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2십장1절에서 두절. 한십토 첫날 이른 아침 아직 오늘 때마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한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의 창아시덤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이 주를 무덤에서 가가 어디로 갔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서 무덤으로 갈때 둘이 마치 가른짓자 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갈아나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그들과 무사하고 있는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않으려는 더니 지모 베드로로 따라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그장포가 늦었고 두 머리를 찾던 순간은 그장포와 함께 들리지 않고 다른 곳에 길끼어 있더라 그때야 부담에 먼저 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고 있더라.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주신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라 시지말씀 아직 알지 못하다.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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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보관 미신장4사절사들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바람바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심에게 나를 말리가 기록된 모든 것이 유다 자비라 하것 이거 시아가 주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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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행전 일장삼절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신이 사심을 나타내사 사실을 통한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3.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활하신 후에야 예수님을 믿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 은혜가 예수님의 따르며 가르침을 받고 능력도 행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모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야 예수님을 믿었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국음 2장 21절. 존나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령과 빛 예수에 하신 말씀에 믿어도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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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20장 26절에서 28절 여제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도마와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범히 있을 다하시고 도마 이리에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이리 내리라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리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응. 믿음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라고 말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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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예수님의 제자들이 증거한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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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행전1십2 1이 22절 22. 이러한그 요한의 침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우리와 같이 될 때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하는사람 중에 하나님을 채워 우리로 돌아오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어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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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행전 2장 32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시자 우리가 다 이에 증인으로다 아멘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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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행전 3장 14절 주소들 너희가 거룩하고 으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해한 사람을 도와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주셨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주셨으니 우리가 이일에 증인이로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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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행전 4장 33절 자손이 큰 권능으로 주의예수의의 구하를 증거하니 우리가 큰 은혜를 얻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고난을 당했고 순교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아, 4장 아, 1절에서 3절 사도들이 아, 백성에게 말할 때제자들과 성자로 받은 아, 자와 아, 사도비인들이 아, 이르러 아, 아, 백성을 가르침나 아, 예수를 아, 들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도운처럼을 지나하여 저희를 잡은 해 날이 이종거로 이튿날까지 아, 아, 가두었으나 아멘, 아멘, 아멘. 아, 아, 만약 이들이 부활을 목격하지 않았다면 생명의 위협 때문에 예수님의 부인의 던 베드로가 복을 걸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삶을 살수 없었을 것이며 또한 예수님의 제자였던 야구부 또한 순교자가 될수 없었을 것이다. 더 분명한 것은 예수님의 제접자였던 사울 4월, 바울이 그의 일생을 바쳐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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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행전 12장 1절 6절에서 그때에그로가이 숨을 들어 그중몇 사람을 향하여 요한의 형제의야부을 칼로 죽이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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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행전 9장 20절에서 22절 즉시로 바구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Akbar. 다 놀라 말하네 이 사람이 예수님에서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의 자녀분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과하여그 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우는 님을 더더 예스의 그리스로 도증명하여아의 세계 사는 유대인들을 불러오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유 성경의 예언대로 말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아멘, 아멘, 아멘. 부활의 교정을 통하여 예수님이 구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신 것이 증명되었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2장 27절, 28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미리 내으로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라. 그리하고 믿는 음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고마워. 들어가요. 바로 내 나의 지신여 나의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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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 서월 1장 사절 성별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는 될수 없으니라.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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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임스 보이스의 부활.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은 기독교 시대의 최초의 순간들로부터 찾아볼수있다 그리스도를 따르던 남자들과 여자들은 그를 믿었으나 그가 붙잡혀 십자가에서 처형되자 그 믿음을 모두 강에 부어버리고 말았다. 그러나 사자에, 즉, 부활이 있으면 그들의 믿음은 다시 쌍을 띄우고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부활하신 그대들의 모금을사상에 전파하러 나섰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가 자신이 누구라고 주장하셨던 바로 그 진지의 증가 또 그가 이 땅에 오시어 성취하시고다 하셨다 바로 그것을 믿으신 성의 증가였다 고경 전도자 돌에 있는 예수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리켜 기독교가 증가하는 것들을 국회에 지켜주는 견고한 위치에 불신자들을 참배시키는 것이라고 하였다 부활은 하나의 역사와 도례로서 기독교에 다른 모든 의미들이 이것을 기초하여 세워지며 이와 앞에서 모든 인생은비틀하게된겠다 종이 그리스도인들이 이었던 대로 그리고 성령이 주장하는 대로 나사렛에 예수께서 실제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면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남북문학의 주대위에 서있는 것이라 할수 있다 그래서 그것이 사실이면 다른 교리들도 서있고 반대로 부활의 교리가 넘어지면 다른 진리들도 넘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3절에서 성경절 말씀에 기록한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제임스 보이스 지상 언어 복신도를 위한 조직사 크리스천 다이제스트 1990년 페이지 494에서 4 9년자 시작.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할렐루야.